아, 그렇군요. 끝내. 끝내서 그냥 끝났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환희 씨가 또 귀중한 이벤트가 있었지 않습니까? 사촌 동생을 위해서. 네. 이장호 님이 또 이게 같은 배우님이랑 같이 또 결혼을 하면서, 그죠? 조예은 님이었고, 요즘에 또 요식업계에서도 아주 유명하신데, 이장호 님이 또 사촌 형의 축가와 어, 주례는 전현무 씨가 하고, 네, 기안팔사가 사회를 볼, 완전 뭐 초호화 캐스팅을 하면서 가장 아름답고 아주 멋진 결혼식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환희 씨가 잘했다. 예. 선곡이 너무 잘했다. 저는 뭐 다 같이 요즘에 어떻게 보면은 다시 이렇게 알고리즘을 이렇게 타서 많은 분들께 사랑받게 되는 곡이기 때문에 뭐 그날 하객 여러분들하고 같이 즐겁게 할 수 있는 노래기도 하지만, 우리가 뭐 발라드로서도 축하를 할 수 있지만 Sea of Love 같은 그런 아주 청량감 있는 음악을 통해서 어, 아주 유쾌하게 기분 좋게 어, 바다 위를 걷는 것 같이 그렇게 축하할 수도 있겠구나. 그냥 내 동생이 이렇게 어, 바닷물결과 같이 그 찬란하게 어, 그런 결혼의 인생을 어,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런 축복과 같은 그런 어, 이야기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을 막 휘어잡으면서 뭐 같이 함께 환호성 지르면서 그렇게 축, 축, 어, 막 파티같이 어, 그런 결혼식이 되는 것 같아서 역시 형으로서 어, 진정으로 <laughs> 축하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너무나 좋았어요. 진심을 다해서 예, Sea of Love가 아, 결혼식 축하로도 색다른 매력으로 다가온다. 괜찮다. 예, 이렇게 어, 뭐 바닷물결 같은 그런 느낌이죠. 빨리 신랑 신부는 이럴 것 같아요. 약간 빨리 신행을 떠나고 싶다. <laughs> 어, 신혼여행을 빨리 떠나고 싶다. 막 바닷가에 있는 막 그리스 같은 곳에 어디로 간, 가게 되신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요식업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한일 톱텐쇼에 또 이렇게 환희 씨 모습이 또 등장하죠. 예, 이게 빼놓을 수 없는, 네, 또 현역가왕의 또 새로운 장르의 장을 연 환희 씨의 소울트롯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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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받고 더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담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같이 계속 또 일본 분과 일본 가수와의 콜라보 이런 것들이 좀 이어지고 있어서 저는 너무나 아, 좋습니다. 투모로우를 에, 환희 씨와 마사야 씨가 불렀다니요.
괜네.
네, 십일월 이십오일에 우리가 또 감상하면 되니까 네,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예, 정확하게 또 한일 톱텐쇼를 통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또, 어, 참 보기 좋은 건 원래 이게 그 한일 가왕전에서 이 일본 가수분들이 좀 이렇게 뭐 발휘를 좀 못했어요. 그리고 오히려 한일 가왕인데 뭐 한국 가수들은 일본어를 잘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뭐 조금 뭐 반반씩 섞는다든지, 아, 일본 가사말을 좀 많이 이렇게 했었는데 오히려 조금 이렇게 한국 노래에 대한 준비성이 좀 떨어진 게 아니냐. 그래서 레파토리나 이런 걸 자기의 어떤 가장 유리한 선곡들을 또 일본에서 유명한 노래를 한다거나 좀 그런 아쉬운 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일 톱텐쇼에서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좀 이렇게 그 시간 동안 다시 만회를 하면서 한국 노래들을 많이 선곡을 하게 돼서 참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환희 씨의 음악으로 투모로우, 투모로우를 아, 이렇게 또 함께 마사야님이 이렇게 또, 어, 환희 씨 음악을 같이 함께 했는데 너무 잘 묻어나죠. 아니 이렇게 한국 음악을 한국 가사를 이렇게 잘 준비해서 할 수 있었는데 아, 기존에 뭔가 좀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는지 근데 너무 잘 준비했어요. 그럼 환희 씨의 어떤 아주 농익은 보이스가 같이 짙게 들어가는데 거기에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마사야 음색이 같이 이렇게 딱 감싸주면서 하모니가 일어났을 때 너무나 절묘하게 잘 맞아요. 그래서 환희 씨의 목소리를 더 돋보이게 해주기도 하면서 더 짙게 그러면서 거기 위에 아, 화음이 아주 섬세하게 탁, 어, 얹어지는데 마사야님의 어떤 뭐 그런 좀 내공을 좀 이렇게 엿볼 수 있어. 한국말을 하는 거잖아요. 다른 언어로 하는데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언어도 맞추고 음색과 아, 기술까지도 맞춰가지고 환희 씨의 음악 속에 이렇게 잘 묻어나오게 하는 지금 그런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끝내. 끝내서 그냥 끝났네. 아, 호흡과 거기서 딱 닿, 닿아진 음색. 끝내. 모자라서가 더 또 임팩트 있게. 뭐 모자라서가 아니라 뭐 자라서 어, 이게 딱 특유의 어떤 그 밴딩과 끝맺음과 이어짐, 그 그루비, 그루브감이 있잖아요. 그 환희 씨만의 그게 사람들을 막 애간장타게 하는 그 특유의 소울이 있어요. 잘 묻어나죠, 마사야님도. 아니 이렇게 한국말을 잘할 거면 진작에 좀 많이 불러주지. 본디 감성, 본디 감성.
하모니가 너무 적절해요. 그 다음에 이제 투모로우가 들어가요. 투모로우가 딱 들어가는데 다음이 더 기대가 되는 건 아주 적시적소에, 그러니까 자신의 소리를 잘 내버려야지라는, 그렇지 않고 환희 씨의 본래의 이 투모로우를 너무나 많이 애정하고 많이 듣고 나왔다는 게 많이 느껴지죠, 이 마사야님이. 그래서 환희 씨의 그, 그 느낌에서 들리나요에서부터 해가지고 두 사람의 어떤 하모니, 이건 사실 이 정도 하모니면요, 어, 뭐 Fly to the Sky 못지 않아요, 사실. 그러고 나서의 뒤쪽에 두 사람의 하모니가 투모로우부터 막 이어질 텐데 그게 뭐 어떻게 이어질지, 그리고 어, 멜로디를 이제 마사야가 탁 쳐주면서 뒤쪽에서 막 조금 이렇게 어, 애드립이라든지 환희 씨만의 소울의 어떤 그 필링을 막 쏟아낼 것인지, 아니면 두 사람이 경합을 막 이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잔잔하게 감성 있게 갈 것인지, 이런 것들이 기대가 되는 순간, 기대가 되는 하모니다. 두 사람의 음색이 너무나 절묘하게 지금 맞고 있다. 어, 일본인이 맞나 싶기, 싶을 정도로 한국말의 어떤 그런 느낌과 음악적인 아, 그런 것들을 너무나 잘 살려주었다. 발라드에 너무나 최적화되어 있다. <laughs> 그러니까 이들이 헤매는 건 트롯이구나. 아, 여기 환희 씨가 이, 이 투모로우 말고 트롯으로 설정했었으면 많이 헤맸을 수도 있어요. 아름다운 지금 뭔가가 나왔어요. 우리 화요일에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예, 일월까지도 부산까지도 이렇게 또 티켓이 오픈되면서 환희 씨의 콘서트도 to be continue, 아주 뜨거운 반응과 아, 지금 어떻게 보면 팬덤의 확장도 있고요. 환희 씨를 기다리시는 분들 또 이십육 년도까지 연말 콘서트가 이어지면서 어, 환희 씨의 뭐 제이의 어떤 어, 또 새로운 영역과의 열림과 기존에 있었던 음악들의 더 완성도 높은 향연들, 더 무르익은 또 환희 씨의 음악들이 펼쳐지는 시간들인 것 같다. 저는 상당히 또 기대되면서요. 브로드웨이의 하나의 뮤지컬 장면 같기도 하면서 소울과 아, 미국의 어떤 그, 그 뉴욕의 브로드웨이 같은 그런 느낌이면서도 또 우리 순이의 아주 안타까운 정서, 우리나라만의 그게 진짜 소울 트롯이구나. 다들 이게 소울 트롯이구나. 희한하다. 이렇게 느꼈던 환희 씨만의, 와, 그리고 보컬 하나로 저렇게 아, 저런 다이나믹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이제 불후의 명곡 소식이 있죠. 예, 십일월 이십사일에 이제 녹화 트롯 킹덤 왕자의 게임이라고 하는데 십이월이라고 연말 송년의 어떤 특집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번에 그러니까 트롯 킹덤 왕자의 게임이니까 환희 씨를 필두로 해서 손태진, 요즘 이제 뭐 서울대 성악가 출신으로서 트로트를 이렇게 아주 멋지게 도전하고 있죠. 뭐 손비나, 어, 청록당 되게 핫해요. 핫한 스타들이에요. 춘길까지도. 어, 원래는 모세라는 어떤 가수인데 또 트로트를 도전해서 상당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그렇게 같이 함께 조합 괜찮아요. 예, 환희 씨만의 소울 트롯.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정통 트롯도 있습니다만은 천록단 이정님도 그렇고 뭔가 다른 장르와 함께 춘길님도 그렇고 손태진도 마찬가지죠. 클래식에서 트롯, 뭔가 여러 가지 크로스오버적인 트로트 스타더란 말이죠. 여기에 제대로 된 소울 트롯, 이번에 우리 순위를, 우리 순위를 뛰어넘는 또 어떠한 곡으로 어떠한 <laughs> 무기로 환희 씨가 그냥 준비하지 않잖아요. 불후의 명곡은 더 살벌하게 준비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선곡으로 어, 사람들의 마음을 간담을 <laughs> 그리고 아주 찡하게 만들어줄지 선곡 너무나 궁금합니다. 어떤 걸 어떻게 새롭게 소울트롯으로 만들까. 우리 순위도 충격이었잖아요. 상당히 기대가 되면서요. 어, 환희팅님께서 오늘도 귀한 후원 나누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이렇게 또 아, 일요일 밤을 장식해 주시면서 또 귀한 후원 나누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 모두 굿밤 되세요. 줄리님도 얘기해 주시고 있는데요. 내일 어떤 무대가 보여주실지 아시마님도 궁금하다고 하시면서 녹화에서 아시마님이 또 어, 참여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아, 좀 약간 후일담을 깃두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뭐 느낌으로 한번 또, 예, 또 전달해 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오랜만에 켰어요. 저도 이렇게 어, 꼭 건강을 잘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좋아졌고요. 여러분들과 좀 더 자주 소통하고, 아, 저도 이렇게 어, 초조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또 채널을 또, 또 환희 씨 음악과 함께 또 이런저런 또 음악 이야기 더 다채롭게 찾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